자, 갑시다, 가시죠.
Let's go! 아니 근데 영화관 같아. 지금 여기 스피커라서. 뭐야 씨. 뭐야 이거? Present가 뭐야? 부모님은 휴가를 가셨고 저는 여동생을 돌보게 되었어요. 동생은 가끔씩 문제가 있고 매우 이상해서 제가 돌봐야 했거든요. 한밤중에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괜찮았어요. 이상하네요.
알겠습니다.
아니 공캠을 하게 되네.
아, 다행이다. 나 공개가 진짜 걸리면 진짜 지읒될 뻔했는데 진짜 다행입니다.
이거 해주시나요?
제가 읽을게요.
자막?
제가 대사 제가 읽을게요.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옆으로?
초조해, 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요.
그죠? <laughs> 아무것도 없어.
귀신 이쁘면은 계속하고 빠졌으면 방종하잖아요.
어? 좋은데 이거?
근데 풀템 1시간이어가지고.
맞아요. 어디로 가야 돼?
어?
예? 아니 왜 불을 안 켜 방에?
어? 식료품 저장실에서 오래된 토치를 가져와서 시작하겠습니다.
검은데 화면이?
그러니까 하나도 안 보이는데? 오,
식료품? 식료품점이 어디야?
여기 뭐 있는 거 같은데 오른쪽에?
어 여기다. 이건가? 문을 열어야 되나?
오,
여기 식료품점이야?
토치. 오, 라이터 있어.
이거 먹어야 돼 라이터. 좋았다 좋았다. 너무 좋은데?
토치를 찾은 거야, 토치.
토치가 어디지? 토치 여기 없는 것 같죠? 그죠?
게임 소리가 지금 그냥 바람 소리밖에 안 들리는 거예요.
맞아요. 게임소리 바람 소리 바뀌었어요. 오, 근데 식료품점이면은
오.
아래지 않을까요? 아 여기다. 인정? 식료품점은 <clears throat> 토치. 이거 안 열립니다.
네, 끼끼 반갑고.
안 열려 이거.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토치가 있을 법한 데는 약간 둘 중 하나 아니야? 부엌 같은 데 이제 토치 있을 거잖아.
그쵸. 여기는 사실 약간 세탁실 느낌이어가지고.
그지? 아니면 약간 공구 있는 데에도 있을 법해.
방이 넓다.
그러니까 개넓은데? 좀 부러운데?
아, 벌써 길치 수행 왔는데? 아, 나 길치야 근데. 화장실이죠?
화장실.
화장실에 없겠지? 토치?
네, 없을 것 같아. 부엌을, 이쪽, 저, 이거 안 가져왔어, 여기?
여기 안 열려요.
아, 안 열리죠, 안 열리죠.
나 뛸 수 있네. 아, 뭐야.
아래, 1, 아, 잠깐만, 아, 저, 뭐, 아, 아니, 아니. 아니, 공포게임 진짜 못해가지고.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너가 더 놀라?
예.
어? <laughs>
공포 진짜 못해. 저 그때 아파트 게임도 못해. 오, 잠깐만, 여기 뭐 있겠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젠장 무슨 일 있어?
젠장, 무슨 일 있던 거죠? 아, 당장 여동생을 찾아야 해요. 여자 뭐 살해당한 거 같은데?
아, 여기 여동생 방이네. 아, 각방 쓰네? 개꿀인데? 아, 당연히 각방이 있구나. 남매면은. 형제 생각해야죠. 여동생 찾아, 뭐 없겠지? 이거 열릴 수 있나? 안 열리네. 다시 나가야 되나봐. 그지?
아, 나 뭔가 개무서울 것 같은 느낌.
여동생을 찾아야 된다.
오, 잠깐만. 아니네, 아니네. 아니, 액자 바뀐 줄 알았어.
왜? 아, 여기서 뭘 해야 돼?
맞아요. 잠깐만, 이 액자 뭐 누르는 거 아닌가요? 아, 뭐야. 아, 모르겠어, 진짜로.
아, 열어놔 일단. 뭐 봐야 되나? 어두워 이렇게. 여동생을 찾으러 가야 돼. 아, 이거다.
오!
아니 바보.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 여기에요 하네?
최근에 저는 점점 더 아이에 대한 걱정이 점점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아이가 매우 이상하게 행동하고 그렇습니다. 정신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정신적인 문제인지 다른 세상. 이제 시작이다. 와, 저거를 아, 네 바퀴 돌았네 저것도. 대체 뭐야?
대체 뭐야?
아유, 이게
이 핀 어디서 온 거지?
어? 발자국 따라오는 거 보다 이거.
아, 그러네. 피자국 나왔다.
야, 피자, 피자, 피자.
피자 나왔다. 뭐야? 피자 이거 없었잖아요.
그.
닫혀있어?
오, 잠깐만, 이거 아까 저기.
뭐야?
오! 오!
일로 가라는 거죠, 누가 봐도.
아, 잠깐만, 아, 무조건 나온다. 이거 뭐 나온다.
아, 안 돼. 이게 아닌데 딱 이제 저는 느낌이 와요. 이때는 안 와.
아, 그게 안 와요?
그죠? 왜냐면은 나올 것 같은데 한데 안 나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너무 뻔하잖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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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안 나와요.
아니, 공부 진짜 못해가지고 제가 한번 볼게요.
이거 어디로 갈까요? 직진할까요? 오른쪽 갈까요?
직진 가야죠. 남자 직진입니다.
직진이요?
예, 남자 직진.
걸어갈게요 이거.
예.
뛰지 말고.
혹시 좀 영상 좀 줄일 수 있을까요?
걸어.
ESC 누르고 갑니다. ESC 누르고 저 머리 위에다가. 네, 좋습니다.
이렇게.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어, 뭐야?
와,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이거는 네.
아, 뭐야 이거? 어, 냉장고?
열리 무조건 열린다.
어, 치킨? 어제 먹다 남은 치킨. 아,
액자 뭐죠, 액자? 왼쪽.
부모님 방인가?
오,
<laughs>
뭐야, 이상한 거 하지 마. 이 뭐 누를 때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오케이. 아니, 이 키를 눌렀는데 이게 움직였어요. <laughs> 아, 개웃기네. 아, 근데 저 무서워. 아니, 근데 저 안 무서워하는 것 같죠? 저 무서워요.
진짜요?
예, 무섭죠. 근데 여기 불빛이 나잖아.
어? 뭐 있는 거 같은데?
근데 왜 소리가 나요?
어? 아까 여기 안 갔죠?
그 여기 안 갔어요. 뭐야 여기는? 약간 이상하게도 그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 뭐야, 여기 뭐 있지?
어, 왜 반대로 되는데 여기?
어, 그러네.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인가요? 어, 이거 열렸다, 그지?
네. 다른 거 아니죠? 다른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 장력 쓴 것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닫아요?
다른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거 콜라인가? 아, 소리 개 큰데? 안 열립니다. 아, 별로 안 무섭다 근데, 그죠?
지금 뭐 소리만 그런 것 같아.
아, 안 무섭네.
소리만.
소리만 커. 아니, 근데 아니 여기서 근데 안 나와요.
아, 소리만.
나오면 너무 뻔해.
맞아, 안 나와.
어, 뭐야, 발전기야? 아, 여기서 이 소리다. 발전기 소리네. 아, 뭐 없네. 없다, 뭐 없다. 아, 뭐 없잖아요.
위에 뭐예요? 위에 천장 뭐야? 천장 뭐예요?
어? 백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예.
그러니까 나는 안 가고 싶거든.
저도 안 가고 싶긴 해요, 솔직히.
근데 너무 적나라해.
그니까요.
너무 가래. 가야겠죠 그러면?
가야죠, 가야죠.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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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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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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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laughs> 어, 뭐야? 소리 가까워지는데? 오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가야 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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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좀 고민해, 좀 생각을 좀.
<laughs>
아, 저 친구 지금 뭐 하고 있잖아요.
아니 소리가 점점 커진다고요. 도망치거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볼까요?
가요?
아, 잠깐만, 2층 이상한데?
아니 잠깐 근데
아니, 가보자, 가보자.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왜 내 손을 잡고 마우스를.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 왜 그래?
아, 네, 별로 안 무서워.
그러니까 이제 별로.
동생아? 뭐 없잖아.
아, 여동, 예?
아, 여동생이잖아.
뭐야?
죽은 거야? 젠장 또 악몽을 꾸네. 여동생이 어떤지 확인해볼게요. 아, 꿈이었네. 꿈이었.
아니, 계속 왜 웃어요?
에? 너무 밝은데 이제? 혹시 모를까 라이트 하나?
그렇죠. 아니, 여기 이 게임 소리야, 지금 이거?
예.
아, 그래요? 아, 약간 무서우라고.
작동하지 않는 것 같아.
꿈이야, 꿈. 오케이.
꿈이야.
아, 꿈이네. 구몽, 구몽.
분몽이 뭐야?
그 꿈이었다. 약간.
예지몽?
예지몽.
예지몽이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앞으로 이 일이 일어날 건데?
어, 여동생 있다, 있다, 있다.
아, 자고 있다, 자고 있다, 자고 있다. 우리 애기 자고 있었어? 아, 무사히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문 닫아줘. 아, 잘 자.
잘 주무시고. 이제 1층 무조건 열렸겠다, 그러면. 그쵸?
젠장 세수하러 가야겠어요.
아, 아까 화장실, 그 세탁실, 세탁실. 내려가기요?
말이 같은데? 화장실 같아. 아, 세수다. 아, 맞네, 맞네.
예, 세탁실, 세탁실, 여기. 세탁 있던데.
뛸까요? 그러면 이제 좀 지루하니까.
예, 가시죠. 다 아니까, 위치도.
여기잖아요.
예, 맞죠, 맞죠. 어? 1층으로 가야 되나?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 아, 1층에 있나? 화장실 근데 일반적으로 1층에 있잖아.
그쵸, 그쵸. 이 복층이다 보니까 또 이제.
맞죠?
아, 맞네. 2층 어디가 있겠네.
막힌 거네. 막혔다, 막혔다. 지금 어딘가 봐.
아, 엄마 방 있나?
아, 아까 화장실 썼잖아, 우리.
아, 맞네, 맞네, 맞네.
2층에. 아,
아, 맞네. 욕조 있고.
진짜 길치다. 아, 내가 진짜 개 길치야, 그냥.
왼쪽에.
없죠? 세수하죠. 아,
지금 내가 보기엔 한 30%인 것 같아요.
30%?
30%?
에이, 그러면 뭐 쉽다.
네.
배고프다. 부엌에 가서 먹어야겠다.
피자, 피자. 좋다, 좋다.
저희 남은 피자가 있어요. 우리 또 어제 피자 먹었잖아요. 그죠?
그쵸, 피자 맛있었죠, 또 맛있었죠.
아, 근데 개꿀 맛이었어, 진짜.
예, 진짜로, 예.
여기
저도 약간 위가 줄은 것 같아요. 저,
뭐 피자 굽는 소린가요? 뭐죠, 이거?
아니, 게임 대놓고 이래, 근데?
대놓고 이래야지 공포게임이긴 해요.
아, 잠깐만, 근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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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아니, 잠깐만.
<laughs> 가야지 일단. 아, 누가 봐도 여기다. 맛있겠다. 와, 오븐도 있어.
냉장고에 좀 피자가 남은 거 있으면 약간 냉동이니까.
여기를 열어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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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지, 그치, 그치.
맞네.
접시
접시를 찾아야 된다.
저기 되게 바로 있네.
<clears throat> 아, 근데 불빛으로 알려주네. 아, 근데 이 브금이 개빡치는데요?
그니까요. 아, 근데 이거 이어폰 꽂고 있으면 절대 못 깨겠다 진짜. 나 아직도 2층에 있을 거야 나 진짜로. 오븐에다가
와, 좋다. 기다려야 돼요, 그냥?
저
띵! 아, 그러네. 꺼내고. 조용히 밥 먹기 싫어서 TV 앞에서 밥 먹으러.
TV가 거기 그 거꾸로 방 아니야, 거꾸로 방?
<clears throat> 거기는 새로운 방인데.
아, 완전 새로운 길이었죠 여기.
부엌이잖아. 야, 근데 서양 애들은 TV 많이 보나?
서양 애들은 심슨 이런 거 많이 본대. 심슨.
아, 맞아요.
네, 심슨 많이 본대. 뭐야? 갈 수 있어요 앞으로?
가게요?
오오오 바뀌는데요?
뭐가 바뀌어요?
아까 이거구나.
아씨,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갈 수 있어요 근데? 가보자 그래 빨리.
아, TV에서 먹으래잖아.
아, 맞네 맞네. TV 방 가야 되니까. 맞네 맞네.
얘 TV 방 가야 돼.
TV 찾아야지.
아, 여기네.
소파에 앉아서.
뭐가 안 되는데요? 아, E를 눌러야 돼. 아, E를 눌러야 되네?
아, 이를 먹어야 되구나. 이로 먹는 거지, 이로.
어. 맥주로 마셨네? 아이씨. 빨리 먹어봐.
오, 잠깐만 잠깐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먹어봐. 왜 안 먹어?
오, 잠깐만 잠깐만. 뒤에 뭐 오는 거 같은데요?
아니, 다 먹었어요. 아, 나 여기 소리인 줄 알았네.
아, 도네 이거?
어.
아, 뭐야.
<laughs>
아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일로 아니면 여긴데.
아니다. 여기다. 왜냐면 아까 여기 여동생 여기로 갔잖아. 여기야. 여기일까 여길까?
여기일 것 같아, 저는. 약간 왼쪽. 예, 이쪽.
그 여기죠. 그냥 쭉 그냥 너무. 전에는 문이 열려 있었는데 이상하네요.
길 찾나 뭐 찾아야 되나?
키를 찾거나 돌아가거나.
좋습니다. 그래서
그건 아니겠지?
야, 뭐 안 들리는 거야, 소리? 1층 맞나 보네, 그럼.
여기서네.
여동생 가야겠다.
근데 이게
제가 잡아볼까? 저 나쁘지 않고, 뭐.
없는데요? 그녀가 살지 않은 이상해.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적당히 하고 제가 그럼 저 키보드 잡을게요. 키보드 잡겠습니다. 그렇게 할게요. 서로 번갈아가면서 해야겠다.
그래, 낫겠다.
그렇게 할게요. 그렇게 할게요. 아, 나 아예 못 갈 것 같아.
여동생을 찾아야 되는데요.
여동생 내가 보기에 1층 했을 것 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다시?
네.
오케이, 1층 가보겠습니다.
공포게임 이게 루틴상 2층 했으면 1층 했고 1층 했으면 2층 했고 왔다 갔다 여가지고.
왔다 갔다.
저 이제 문 열리겠죠 아마도 이거?
맞죠?
안 열리네요.
아,
예.
열릴만 했는데, 인정?
그쵸, 인정, 인정, 인정.
근데 이게 이제 열리면은
그렇지. 열리지, 열리지, 열리지.
뭐 없죠? 아, 다 이어지는 거구나.
이 소리다, 이 소리다. 제가 플레이할까 그럼 이제?
해볼래요?
예. 좋다.
좋다 좋다. Let's go, let's go.
오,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이거 아니죠, 아니죠. 오, 뭐야?
알겠어요.
아, 그, 아, 아이, 강의 낫겠죠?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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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따라할게요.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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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씨. 아, 이 창부터 볼게.
2층 컴퓨터면 아빠 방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 부모님 방.
좋다. 아니 무슨 손전등 가져가는 것도 kiting 하시는데 방금? <laughs> 아, 한다면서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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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가 사실 안 무서운데 무서운 척 하는 거예요.
그죠? 방송인이니까 또.
방송인이 방송 살리기 위해서. 아, 아,
저 왔어요.
근데 진짜 깜짝이야.
아, 저거, 진짜.
아무도 없나?
하지마, 제발 하지마.
깜짝이야.
어, 어, 어!
아, 씨! 아, 개 아파. 아, 씨. 아, 깜짝 놀랐네. 아니.
아, 왜 안 나가?
아니.
아, 근데 내가 해보니까 뭐 가프티도.
뭐가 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진짜 진짜.
아니, 아니.
아, 씨발 뭐야? 분명히 뭐가 잘못됐어요.
아. <laughs> 깜짝이야.
깜짝 놀. 아, 이제 안 나오겠죠? 이제 사실.
그러니까요. 아, 못 나가. <laughs> 갇혔어.
아, 또 나올 리가 없어. 말이야. 내 공포 게임이 또 말이 안 돼.
아니, 맞긴 해. 그거는 너무 2류야. 3류야, 3류. 쇠사슬? 쇠사슬 부실 벤치나 아니면 자물쇠.
아, 벤치.
아, 이거 열쇠. 근데 벤치 있을 것 같다, 그지?
아, 여기 있겠다.
아, 있네. 아, 그러네. 좋다.
응, 깠다.
좋은데요?
와, 순조로운데?
네.
언니가 저를 기절시킨 다음.
끝내달라는 건 뭔 소리야? 내가 기절시켜야 된다는 건가?
언니라는데?
그 언니네.
자매네. 아, 이름이 언니야?
아, 방금 전화기 일찍 했었죠?
그죠? 아이고.
그래, 그래. 전화 받았어요. 통신보안.
Hey son, I know what happened to her.
어?
Go to your room, under the bed,
남매인가?
남매가 아닌데?
there is something that will help you.
이름이 언니인 거 아니야?
아, 언니. 아, 안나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안나 느낌으로, 그지?
언니.
언니.
와, 방금 봤죠?
네, 봤어요.
저 봤거든요, 저는.
네, 맞아, 봤어요.
저 봤어요. 저 분명히 봤는데 왼쪽으로 갔거든요?
저 피카츄 전광석화 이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저 봤어요. 저 봤어요.
<laughs>
저 뭔가 봤습니다.
네.
여동생 내가 방 그래야겠죠? 아, 잠깐만, 잠깐만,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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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네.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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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두 만났으니까, 두 만났으니까, 두 만났으니까.
아니, 조용히 볼게요.
그치, 그치. 이제 근데 두 나왔으니까 안 나올 거야, 아마도. 침대 아래를 보라 했거든요.
제 침대 아래 아니에요?
아, 맞네. 여동생 침대구나.
근데 제 방 안 열리던데? <clears throat>
어?
왜요?
원래 안 열렸잖아요.
맞아요. 열리네. 근데 저거 아까 부모님 방 때부터 이제 열리기 시작해가지고.
네네. <laughs> 누구 침대?
네?
열렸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니, 이제 안 나와. 이제 아까 두 연타 나가지고. 어? 어? 이제 약간 후반부 간 거야. 아, 왜 그래, 진짜.
<laughs> 아까 발사되나, 아까 발사되나, 아까 발사되나.
경고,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옐로 카드.
그러니까 발사 되나 해서 그냥. 클릭 없습니다, 여러분. 좌클릭만 있어요.
한번 볼까 그래도?
맞네. 이거 aim FPS 잘하니까 발로란트 짬바 있잖아요.
아니 감도가 감도 개빠르긴 해요.
한 방에 날려, 한 방에. 이상한 데 쏘지 말고 한 방에 날려, 한 방에.
어디서 그냥 걷는 소리.
이거 근데 놀라면 안 돼. 진짜 이거는 악 하면 못 쏘거든요.
감도 좀 줄일 수 없. 아 그냥 해볼게요.
네, 한 방, 한 방 쏴야 돼, 한 방에.
감도가 개빠른데.
놀라지 말고 한 방에 쏴야 돼, 한 방에.
오케이 좋아요. 근데 발소리 들리는데 1층 가야 될 것 같죠? <clears throat> 제가 볼 때 1층이거든요.
인정. 1층인 것 같아.
아!
앉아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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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볼게.
아 근데 이거는 내가 왼쪽 손을 잘못 쓴 거야. 내가 너가 안 잡. 너가 잡아서 내가 볼 때 에임이 더 좋았던데.
아, 맞췄어 혹시?
맞춘 거 벽을 쐈거나. 아 근데 샷건이 이제 여러 발 나가니까 아마.
아, 왜 안 쏘?
어딨어?
나 이런 공포게임 너무 싫어. 나 진짜로. 아니, 뭐 이게, 뭐가 뭐 스토리도 아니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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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잡아 잡아 이 개자식 잡아. 싸가지 없는 새끼야.
왔다.
이제 할래요 그러면? 어때요? 잡으러 가는 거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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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잡으러 가는 거다. 가자 가자 가자.
이제 갑툭튀가 없겠다.
아 쉽다 쉽다 이제
내가 막타치로 간다. 여동생 일어나 일로 와. 여동생 일어나 일로 와. 그냥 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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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버려. 그냥 쏘면 되죠 이거. 뭐 없이.
그 좌클릭으로 잘 잡아내.
예. 이 자식 일로 와봐. 이 자식 일로 와. 이제 FPS 게임이야. 어? 마치 like Love Last of Us에서 그냥
근데 이제 우리가 위야. 우리가 사냥하는 거라고. 나이스. 아 확인 사살, 확인 사살, Reloading.
오케이.
Nice. 우리 외동이잖아.
였습니다. 맞죠?
우리 <laughs> 외동이었어, 외동이었어.
외동이었어, 외동이었어. 외동이었어, 외동이었어.
어.
불 켤까요? 불 켤까요?
야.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시면 돼.
뭐야? 뭐야? 끌 때 그 나온 거야?
네.
미친 게임이네 진짜로?